만나서 반갑습니다. 유튜버 핑퐁입니다. 자, 반시민 파트 두 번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Go! 빠밤 빠밤 빰빰. 됐어. 어, 여기 왠지 적이 많은 냄새가 나요, 지금. 뭐야, 먹어. 오, oh my god. 깜짝이야. 뭐야, 임마. 자, 이거를 냅두면은 이제 애들이 health pack을 챙깁니다. 됐어. 자, 지금 피가 많이 달았는데?
여기요, medikit을 받아요.
자, 이제 애들이 medikit을 먹었죠?
메디키트를 써봐요.
자, 여기 있던 거를 챙겨왔어요, 애들이. 자, 방금 저 안 먹고 지나갔잖아요. 자, 오케이. 나와. 길 막지마. 자, 저거 이제 냅두면은 메딕 가서 줍습니다. 없네? 없네? 야, 이거 주워. 빨리 주워. 주워! 왜 안 주워? 자, 주웠죠? 총? 그리고 메딕도 주웠어요, 방금? 깜짝이야. 자, 여기서는 샷건보다는 더 우지 머신 건이 좋은데 지금 제가 계속 샷건을 들고 있었네요? 멍청한 짓을 했어. 자, 아니, 땡겨, 던져. 잡아, 땡겨, 던져, 땡겨, 땡겨, 던져, 땡겨, 던져, 땡겨, 던져, 땡기고, 던져, 땡기고, 던져. 됐어. 빠밤빰빰, 됐어. 좋아. 빠밤빰빰 빠밤빰빰 빠밤빰 빠밤빰빰빰 빰빠밤빰빰 빰빠밤빰빰 빠바밤. 자, 저희 지금 센터, 센트리 타워가 두 개가 있죠? 자, 저 센트리 타워를 두 개 엎어뜨려 줍시다. 아니, 여기 좀비들이 나오나 본다. 아니, 어디서 쏘는 거야? 깜짝이야. 이 자식! 거기 하나 숨어 있었어. 예상하지 못했는걸.
죄송해요.
자, 이거를 이 자식들? 이 망할 센트리들이 저희 지금 사람을 죽였어요. 죽여, 임마.
좀비다.
좀비를 죽여. 이거 죽여, 임마. 됐어. 가자.
장전해요, 프리맨 박사님.
가자. 저 위에가 길인데, 자, 여기 가면은, 아, 야, 여기 아니야. 여기가 길이야. 여기가 길이고, 저 위에가 아이템이 있는데요. 아이템을 먹으러 갑시다. 깜짝이야. 여기가, 여기가 아이템을 먹는데요. 위에가 길이 아니고. 자, 여기가 아이템을 먹어야, 먹는 곳이거든요. 자, 어디냐면은, 이거예요. 땡겨. 넘겨. 됐어. 땡기고, 넘기고, 됐어. 땡기고, 넘기고, 됐어. 빠샤, 됐어. 자, 이렇게 세 개를 고스란히 이렇게 다 먹고 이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니, 뭐야, 야, 두 명 어디 갔어?
죄송해요, 박사님.
두 명 왜 증발했냐? 뭐야? 두 명이 증발했는데?
어! Oh my god, 두 명이 사라졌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죠? 갑자기 있던 애들이 사라졌어. 어, 뭐야, 또 사, 나타났네? 어딨니? 어, 여기 있었구만. 자식들. 나와, 임마. 길 막지 말고. 자, 이제 여기서 그 저런 게 이게 그지같이 많이 날라옵니다. 던져요, 그냥. 날라올 때마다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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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빰 던져. 가자. 뭐야, 또 왔어? 와우, 계속 오네. 계속 와요, 계속. 땡겨요. 이거 뭐 그거 하는 것 같아. 갤러그 하는 것 같아요, 갤러그. 빰 빠밤 빰 빰 빠밤 빰 빠라밤 빰 빠밤 빰 빰 빰 빰 빠밤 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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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두 개 남았네. 어디서 나가냐? 뭐야, 이거 또 뭐야? 빨리 와. 얘들아, 날 따라와야지. 내가 너희들을 지키려고 엄청나게 애를 썼잖니? 자, 나를 따라와. 뭐야?
장전할 때 날 엄호해요.
그래, 네가 장전을 하던 말던 나는 신경을 쓰지 않겠다만. 어디서 엄호하라고 명령이야. 이뤄줍시다. 아니? 이거 왜 안 깨져? 기다려봐. 이걸로 깨져야 되는데 안 깨지는군요. 자, 다른 길이 있나 찾아봅시다. 위로 넘어가야 되나 본데, 내가. 자, 여기를 제가 넘어가서 저 녀석을, 이 녀석들을, 뭐야, 왜 안 올라가죠? 아니, 뭐 하는 거야? 됐어. 방금 전에 왜 여긴 안 올라가졌죠? 이상해. 자, 올라가서 넘어가서 뭐라는 거야? 빨리 와. 뛰어와. 뛰어와. 왜 그래? 왜 싸워? 왜 싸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 날 따라와. 가자. 자, 저게 또 이제 무지막지하게 이렇게 뛰어들어옵니다. 아우, 나 여기가 너무, 진짜 이게 너무 편해. 여기 이제 이거 중력총 하나면 끝나거든요? 그래비티 건. 자, 이거 화살 먹어주시고. 왜 이걸 못 잡아? 다 부셨는데. 땡겨요. 여기 던져. 자, 피했죠? 그리고 이거 화살 하나 넣읍시다. 헛! 자, 됐어. 저 녀석이 살짝 잘 안 보였는데? 어, 여기 하나 더 있네? 어? 됐어, 가자. Let's go.
뭐야, 어디서 날 쏘는 거야. 자, 스트라이더가 있네요. 저 그지 같은 거, 저거를 이제 상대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에요.
좋아.
모두 프리맨? 프리맨 박사님 맞아요?
그래, 나 맞아 임마.
바로 폭파시켜 열어드리겠습니다.
폭파시킨대요. 자, 일로와. 도망가 얘들아. 폭파시킨대. 말을 들어. 한 명 어디 갔어?
계획이다!
야, 하나 둘 셋밖에 없잖아. 하나 어디 갔어? 나와 임마. 눈 맞지 말고. 던져. 자, 땡겨 던져 땡겨 던져. 뭐 뭐야 이거. 너니? 이거 이거 임마. 자, 이거 땡기고 던져요. 땡겨주시고 던지세요. 땡겨 던져. 땡던 땡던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땡던 땡던. 어딨어? 뭐야, 어디서 한 명 또 누웠어? 빠람빰빰 빰빰. 야, 진짜 너무한다.
운전할 때 날 엄호해요. 불러서요.
터트려 빨리. 이 자식들 빨리 터트려서 나가 도와줄 것이지? 진짜 아우 씨, 여기 답답한 애들. 한 명이 죽었잖아 임마. 빨리 와. 일로와.
안돼요 박사님.
넌 지금부터 나랑 같이 간다.
저 문은 반대편에서 잠겨있어요. 프리맨 박사님. 반대편에서 찾아야 할 것 같군요.
아니 이 자식이 나 혼자 지금 이런 데를 보낸단 말이야.
여긴 엉망이군요. 그래도 제때에 맞춰 오셔서 다행이에요.
그지 같은 것들이. 좋았어. 자, 여기를 가도록 하죠. 여기는 정말 그지 같은 데입니다. 좀비들이 튀어나와요. 모르시겠다고요. 자, 이렇게 점프를 하다 보면은 좀비들이 튀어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차가, 차가 이렇게 가라앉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빨리빨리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가죠. 출발, 점프, 점프. 어우, 깜짝이야. 땡겨. 여기다 떨궈요. 땡겨. 던져. 오케이. 자, 그리고 요거 땡겨서 여기다 놔주세요. 던져. 그리고 이거 하나 저기다가 벽에다 박아요. 또 하나도 저기다가 던져서 박습니다. 어디가? 안 돼! 여기다 놔주시고 점프, 점프. 아이, 진짜 졸라 귀찮네. 점프해. 야, 귀찮다. 자, 잡고 여기다 던져요. 여기 좀비들이 죽어요. 하나 더 오네요. 죽어 임마. 따라따따따따따. 됐어. 저기 하나 더 오네요. 왜 이렇게 많이 와? 죽어 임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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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하나가 더 온 것 같은데. 오, 와우, 네가 이걸 갖다 줬구나. 나한테 이걸 쓰라고. 자식, 죽어요. 잘가. 죽어 임마. 자, 이렇게 좀비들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여기를 정말 싫어합니다. 자, 하지만 이제 좀비들을 다 잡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좋아질라 하는군요. 됐어. 가자. Let's go. 던져. 됐어. 헛! 헛! 자. 뭐 또 점프 점프해? 자식, 어디서 이렇게 점프하는 소리가 들렸어? 잘못 들었나? 여기 있네. 죽어. 죽어. 죽어! 죽어! 됐어. 가자. 자, 그리고 여기서 점프 이렇게 하시고, 여기, 아, 다! 너무 아파. 자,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빠밤빰 빠밤빰빰 빠라밤빰 뺨빰 빰빰. 여기 내려가면은 제 기억에는 바로 입구로 떨어집니다. 그냥 가시면 돼요. 이렇게 가면은 저쪽 길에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뽕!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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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빨리 와, 임마.
그럴 줄 알았어요.
빨리 와.
자, 어서요.
가자. 왜 이렇게 속도가 느려, 임마. 자, 이렇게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아직까지 아주 좋아. 자, 그리고 계속 이동을 해요. 이쪽으로.
우리
두 명? 뭐야, 왜 두 명 어디 갔어? 뭐야? 왜 또 없어졌어? 애들이 왜 이렇게 증발을 하죠? 아이, 진짜. 왜 이렇게 증발을 해? 애들이 계속 사라져요, 이따가. 있다 없다가 아주 난리 나네.
프리맨 박사님, 숨을 곳을 찾는다면 여긴 안전하지 않아요. 벌써 여기는 저들에게 공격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래, 임마. 난 안 숨어, 임마. 난 니들을 다 죽이러 왔어. 파샷. 아이, 뭐야, 너 왜 안 죽어? 맞았잖아. 저는 저 녀석들을 죽이러 왔습니다. 나는 니들을 죽이러 왔어, 콤바인들. 자, 가자. 콤바인들을 죽이러 갑시다. 콤바인들을 보일 때마다 지금부터 이제 쏴 죽여줄 거예요. 그냥 가서 머리통에다 한 발. 네 머리에 한 발.
더 이상 못 참겠어.
자, 가자. 빠밤 빠밤. 야, 어디 갔냐, 얘네들? 얘네들 또 어디 갔어? 뭐 하는 거야? 이 자식들.
도대체 언제까지 할 거야?
자, 네 머리에 한 발. 머신건.
뭐야? 여기 방금 다리 낮이지 않았나요?
죄송해요.
어, 다리가 낮았던 것 같은데 내가 잘못 봤나? 자, 문 안 열리고, 여기도 안 열리고, 됐어. 뭐야? 뭐야? 뭐야?
콤바인!
어디야? 콤바인 저기 있네요. 빠바밤 빰빰빰빰빰빰 빠라밤 빰빰 죽어. 일로와 임마.
콤바인 날 엄호해요.
빠바밤 빠라바밤 됐어. 총알 내놔.
잠깐만요. 괜찮은데?
빠람빰빰빰. 빨리. 나 여기 지나가고 싶어 임마 지금. 야, 길 좀 만들어봐. 내가 지금 이쪽에서 나왔지? 그러면은 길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당연히. 어? 왜 없어 길이? 다시로 가. 야, 빨리 나에게 문을 열어줘. 빨리 어서 열어라 문을. 이쪽에 콤바인이 있는 것 같군요. 던져줍시다. 여기도 던져. 빰. 뭐 없는데? 야, 문을 좀 열어달라고. 여기 지금 여기도 못 가고 저기도 못 가는데 지금 어떻게 하라고. 여기 길이 없잖아 지금. 어? 빨리. 원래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은 저기 딱 열리면서 길이 이제 생겨야 되거든요? 문이 안 열어주네? 문을? 왜 이러지? 오늘도 자꾸 이렇게 하루하루가 흘러만 가는데.
콤바인!
좋았어. 여기 나갈 수 있는 길이 있나? 여기 없네요. 죽어 임마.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전쟁, 이렇게 계속 전투를 하는 게 아닌데? 여기거든요? 여기가 길이에요. 빰, 빰. 뭐야? 왜 이렇게 문이 안 열려? 원래 여기서 이렇게 문을 열어줘요, 애들이. 어, 뭐야? 왜 또 갑자기 열려?
박사님 기다려요.
아까 안 열렸잖아. 미안하다. 내가 살려주지 못했다. 반응이 느려갖고. 아우, 이런 젠장! 잠깐만, 니 살리다가 내가 죽었어.
아무 문제 없어.
안 되겠다. 열받는다. 야, 이씨. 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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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네 다 죽었어. 됐어. 자, 지금부터 아나콘다를 들고 갑니다. 열어. 열어. 아, 왜 또 안 열려? 야, 저 콤바인 잡고 갑시다. 빰. 됐어. 오케이.
이봐 나야. 문 열어.
암호를 해요.
암호!
좋아요.
뭐 아모르데요가 암호야?
이봐, 박사님이야. 박사님을 따르세요.
그럼 아모르데요 했는데 암호가 암호야? 어, 이 자식 봐? 왜 안 죽어? 야, 너 왜 안 죽냐?
메디키트를 받아요.
씨. 와, 이거 되게 신기한 애들이네? 암호가 뭐냐고 하니까 암호라고 했어요. 세상에? 저런 암호가 어딨어? 와, 어떻게 저런 암호를 대요? 암호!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말이야, 방구야?
메디키트를 받아요.
나와, 나와, 나와. 길을 열어야 돼. 됐어. 됐어.
죄송해요, 박사님.
가자. 가자.
자, 어서 지나가요.
어서 지나가도록 하죠. 아니, 근데 아직도 그 난 충격에서 헤어나오질 못하겠어. 암호를 대요! 암호! 아, 이게 뭐야! 암호를 대요! 암호! 아니, 뭐야. 이거나 먹어.
헤드크랩!
자, 여기, 어, 뭐야. 뭐야, 이거. 왜 살아있죠?
메디키트를 받아요.
왜 살아있어, 저게? 아니, 공기가 이제 튀어나오네.
잡았다!
자, 이제부터 저 녀석들이 튀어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이제 저 녀석들이 튀어나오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이 녀석들 특효약인 샷건을 들고 가도록 하죠. 내려가! 아니, 뭐야. 깜짝이야. 죽어, 임마. 깜짝이야. 좋았어. 안녕? 안녕? 어, 깜짝이야. 일로와, 임마. 죽어. 죽어. 빨리 내려와, 임마. 나 혼자 가고 있잖아. 안 내려와? 빨리 내려와. 내려와야지, 자식들이. 나 혼자 가게 만들고 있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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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왠지 이렇게 많이 있지만 뭔가 헤드크랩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군. 됐어. 나와봐. 나와. 나와. 먹었니? 야, 이거 먹어. 아, 이러면 내가 먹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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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짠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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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아, 아, 가자. 으, 아, 아, 바사, 짜짜라. 짠짜란, 짠짠짠. 어디야? 어디야? 어디서 날 쏘냐? 어디냐?
날
거기냐? 죽어라. 뭐야, 안 맞았네? 죽어.
죽어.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자, 샷건을 들고 가도록 하죠. 어, 뭐야? 뭐야, 너 이 자식? 맞았는데 안 죽어. 못 나와. 근데 콤바인들은 좀비가 없네요. 지금 콤바인 좀비는.
기다려요, 프리메 박사님. 저도 같이 갈게요.
내려. 쏴. 던져. 뭐야? 폭탄 던졌는데 저거 방금? 던져요?
장전해야 해요.
던져. 지나가요. 쭈루쭈루쭈루쭈쭈쭈. 이 층에 있는데 저런 거 그냥 무시하고 바로 들어가요. 그냥 이대로 받아줄게요. 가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친구야. 죽어. 죽어. 오케이. 자, 이거 먹어.
메디키트를 써봐요.
Medikit 빨리 챙겨. 이거 빨리 챙겨. 챙겨. 그래. 좋아. 가졌고 먹고. 깜짝이야. 어디서 튀어나왔어? 어디서 튀어나왔어? 오, 깜짝이야. 오씨, 깜짝이야. 진짜 깜짝 놀랐네. 이거. 어, 뭐야? 방금 봤어요? 총을 이상하게 쏘는데? 쟤네? 어떻게 저렇게 총을 쏠 수가 있지? 됐어. 자, 이걸로 이제 빠르게 정리를 해줍시다. 이제 이거 쓰는 애들 많아졌어요. 빠라빠빠빠밤빰. 자, 일단 잠깐만. 길 좀 뚫어봐. 됐어. 자, 일로 이렇게 지나가도록 하죠. 자, 이거. 아, 이거 못 지나가는 거였지? 맞다.
내 거 그리고
짜라란 짠짠짠. 총알, 총알, 총알. 총알이 없네. 자, 가자. 어차피 이거 총알 풀이니까 이걸로 계속 쏴주면 되겠습니다. 가자. 빠밤빰빠밤. 빠라바빠빠바. 죽어.
죄송해요.
뭔가 있을 것 같았는데 뭔가 없네. 가자. 끼용. 소리 들었죠? 끼용. 끼용. 죽어 임마. 아라라따라따따따. 깜짝이야. 너 왜 안 죽냐? 이 체력 엄청 많네. 어? 빠라밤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빰 됐어. 총알이 없네. 괜히 까불었다. 큰일 났다. 자, 여기다가 수류탄 하나 던져보자. 하나 더. 빵.
좋았어. 자, 여기가 이제 정리가 됐네요. 어, 너 왜 살아있냐? 아니, 수류탄 바다에서 어떻게 살아남았어? 자식. 자, 그러면은, 잠깐만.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이것만 먹고 가자. 저기 있어. 됐어. 땡겨. 일로와. 아이, 다섯. 됐어. 넘어. 오케이. 됐어. 너도 넘어. 오케이. 자, 마지막 하나 넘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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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다음 영상, 다음 파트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파트, 반시민 파트 세 번째입니다.